이분은 아, 주중에는 거제도에서 조선업계는 아니고 비조선업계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주말에만 이제 가족들이랑 함께 지내시는 거예요. 같이 이렇게 지내는데 아이를 아내와 장모가 이제 돌봐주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걱정이 되는 건 아내와 장모가 항상 약간만 무거운 걸 들어도 손가락과 팔이 아프다고 하고, 그래서 어, 돌보고 있는 아이가 안아달라고 보채면 힘들어한다고, 그래서 잘 못 안아주시는 경우도 있다고. 특히 장모님은 물리치료, 침 이런 거 한 번씩 치료를 받으시는데도 다시 집안일 하기 시작하면 아프다고 힘들어하신다고 합니다. 예. 아내는 자고 일어나면 손과 팔이 저리다고 하여 주물러달라고 하는 일도 많고, 조금만 피곤하면 입안이 헐어서 제대로 먹지도 못합니다. 최근에 알보칠이라고 입안에 바르는 약을 알게 되어 쓰긴 하는데 엄청 따가워서 또 괴로워하더라고요. 몸이 약해서 그런가 하고 염소즙, 홍삼즙 이런 거 지속적으로 먹고 있는데 그렇게 효과가 큰 것 같진 않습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옆에서 보기가 안쓰러운 거죠. 주중에 다른 데서 일해야 되니까 도와주지도 못하고 주말에 가면 음, 아파하는 모습이 보기 안타깝고, 그런 마음 따뜻한 예, 남자분의 사연이었습니다.
음. 그 아기를 키우시는 할머니들이 많잖아요, 요즘에.
그렇죠.
맞벌이와 이런 것들 때문에 아기를 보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생기는데 이 할머니들이 가장 관절 쪽으로 아픈 게 어깨입니다.
음, 음, 어깨.
어깨랑 팔이 아프다고 오시는 분이 많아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 인간의 팔은요, 어, 이게 소켓처럼 들어가 있는 형태의 구조로 돼 있어요.
음,
팔이, 어깨가 몸통에 붙어 있잖아요.
음, 네.
기본적으로 중력으로 이렇게 사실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항상 가만히 있어도 팔은 내려가서 자꾸 하중을 아래쪽으로 받고 있죠.
네.
근데 나이가 먹어갈수록 이 근육량, 특히 승모근이라든지 rotator cuff라고 하는 회전근개 근육들이 얘네들을 꽉 잡고 있어요.
음, 네.
어깨를.
네.
떨어지지 말아라. 너 붙어 있어라.
네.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약해지잖아요, 근육이. 그럼 이렇게 떨어지는 방향으로 가면 나중에 가면 인대 같은 것들이 당겨지게 되겠죠.
음, 음,
그래서 근육이 먼저 늘어났다가 이제 인대들이 당겨지다가 손상이 오기 시작하는 게 오십견이고, 어, 기본적으로 이유를 알 수가 없지만 계속 중력을 받고 있다고 보셔야 돼요.
네. 음,
노인성 질환의 하나인데 그건 시간에 연결돼 있잖아요.
네, 그렇죠.
특히 아기를 보면 더 하중이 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깨나 팔에 어, 문제가 옵니다.
음,
어깨가 처음에 문제가 오다가 어깨가 잘 못 움직이니까 팔로 앉게 되죠, 아기들을.
음.
그러면 이제 팔, 우리 주관절 쪽에 이제 인대들이나 그런 것들이 문제가 생, 예, 예, 좌우로 통증이 오기 시작하시거든요.
팔꿈치 근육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사실 이런 거는 그러니까 삼십 대 중반이나 사십 대부터는 사실은 어깨 쪽에 근육량을 늘려서 어깨가 잘 붙어 있도록 많이, 어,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어깨가 꼭 손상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 근육량 늘리려면 운동밖에 없나요?
그렇죠. 운동을 해서 근육량을 늘리고 인대를 부담이 안 가게끔 만들어 놔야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이거는 애기들을 보면서 자연적으로 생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쉬면서 정확한 치료를 딱 받아서 완치를 해놓고 사실 애기를 안아야 되겠죠.
네. 어, 그러면 치료하지 않고 계속 이대로 가면 더 악화되는 건가요?
어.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점점점 그 회전근개 중에 하나가 찢어지고 틀어지고 완전 파열도 되고 수술하고 이런 것들이 어, 됩니다.
아.
그래서 어깨에 지금 회전근개 손상으로 오는 환자들이 계속 늘고 있는 걸 봐서는 노인분들이 어, 뭐 그런 애기 보낼 때 이런 하중이 되는 게 많이, 어, 손상을 유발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그러면 아기 보는 걸, 아, 특히 이제 안아달라고 하는 걸 좀, 음, 멀리 하면서, 이, 이분 장모님 같은 경우는 물리치료, 침, 이런 치료는 받으시거든요. 이걸로는, 아, 그래요?
음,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물리치료 같은 경우는 인대를 치료하는 건 아니고 근육에 어떤 파동을 줘서 통증을 없애고, 어, 근육 수축이나 이런 걸로 뭉친 걸 풀어주고 뭐 이런 계통이고, 침도 그렇고. 근데 인대 손상이 있다 그러면 이거는 해결이 안 됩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이런 걸로. 예.
예.
그리고 이분이 이제 어깨 아프시고 손가락 아프시고 입안이 허는 것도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하. 네, 아내 되시는 분은 입안이 헐어요.
이런 것들 통증이 이제 최근에도 그 연구 결과가 나왔죠. 내 몸이 피곤하거나 우울하면 똑같은 정도의 관절 손상도 훨씬 더 큰 통증을 안겨준다.
음.
그러니까 피곤하면 더 아픈 거죠.
어.
그러니까 그래서 예, 입안이 허는 것도 이제 피곤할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인데, 제가 여기 이분 중에서 알보칠이라는 것 때문에 좀 언급을 해드리고 싶은데,
같은 손상 정도여도. 네. 알보칠 많이들 써요.
쓰죠.
엄청 따갑지만.
음.
예, 구내염에.
저는 이게 일반 약품으로 분류되어 있는 게 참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요?
그러니까 입안이 헐었을 때 대표적으로 바르는 오, 뭐, 뭐, 디 이런 약이 있었죠.
오라땡디.
예, 오라땡디.
음. 음.
음.
그거의 단점은 이게 잘 안 붙죠.
그래요.
그쪽에.
맞아요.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근데 이거는 이제 성분이 뭐 트리암시놀론이라는 그냥 진통제예요.
음.
일반 약으로 쓸 수 있는 성분이 그 약에 들어가 있어요.
그냥 안 아프게만 해주는 정도라는 건가요?
네. 그리고 염증도 가라앉히고요.
음.
그러니까 진통과 항염이죠.
네.
근데 이 알보칠은 항균, 진균제예요. 성분이. 통증을 경과시키는 게 아니라
네.
곰팡이가 있거나 세균이 자랐을 때 효과가 있다고 이, 그 이게 확인이 된 약인데, 항생제와 진균제가 그리고 이렇게 이건 대단히 강력하고 그 다음에 임상시험이 대단히 많이 되어 있지 않아요.
음.
근데 이제 이 성분 자체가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사용했다는 이유로 이제 일반 약품으로 분류가 된 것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세균 죽이는 항생제와 그 바이러스, 바이, 아, 곰팡이지요. 참. 곰팡이 죽이는 진균제가 합쳐진 제제들이 많나요?
어, 사실 뭐 이게 disinfectant라고 하는 건데 균을 죽이는 건 다 죽일 수 있죠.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우리 세제나 뭐 주방 청소제 그런 데는 그렇게 균이나 세균을 죽이는 그런 것들로 알려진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리고 가습기 살균제의 성분도 사실은 뭐 진균, 잡균 제거제거든요.
아, 그래요. 구내염이 근데 곰팡이 때문이라는 게 잘 선뜻 납득은 안 갑니다.
그런데 이제 바깥에 뿌리는 걸, 그러니까 타일로 바닥에 있는 거에 세균을 뿌리는 건 그래봤자 이제 세균을 죽이는 약을 뿌리는 거는 그렇게 어, 정확한 진단이 안 내리, 안 내려진다 하더라도 손해날 게 없지만, 입안은 정상 세균이 있습니다.
네.
정상 세균은 나쁜 세균이 들어오는 것을 방해하는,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곰팡이나, 그렇죠?
음. 내 몸에 이로운 세균? 음.
곰팡이나 특정한 세균이 나의 구내염을 일으켰다, 입안 잇몸에 염증을 일으켰다라고 한다면 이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게 아닌 다른 종류의 세균성 구내염이 아닌 일반적인 뭐 비세균성 혹은 바이러스성 염증일 경우에는 이런 게 정상 세균총을 없애서 더 안 좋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약간 저는 반대하는 조기자의 생각과 좀 반대 부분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예.
그 저도 한번 이렇게 피곤하고 힘들 때 어, 나요.
음.
근데 너무 아파요.
알보칠 바르면.
아니, 너 그냥 그냥 그냥도 너무 아프고 힘들고, 그러니까 또 말해야 되는 시간도 많고, 그러니까 너무 불편해요.
아, 그냥도, 그렇지, 알, 그렇죠. 네.
근데 병원 가면 해줄 게 없어요. 진짜 이 우리가 이 아프타성 얼서라고 하는데 이 궤양이 어, 심하면 병원에서 해줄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음.
그러면 이건 해결해야 되겠고 할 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알보칠을 찾을 수밖에 없거든요.
알보칠 바르면 금방 낫나요?
좀 빨리 낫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균을 죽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가 세균 덩어리예요. 한 몇천 종류의 세균들이 살 건데 그 주위에 정상 세균은 적어, 적고 나쁜 균이 막 많아지고 이런 상황이 좀 되거든요.
네.
몸이 안 좋아지면.
네.
그러니까 나쁜 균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걸 좀 죽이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그렇게 아픈데 뭐 방법을 좀 찾아야죠.
음.
음, 근데 그 외에 우리가 도와줄 건
저는 이렇게 반론하는 임채선 원장의 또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데, 만약 그렇다면
음,
네.
면역성 질환을 갖고 있는 환자가 구내염이 왔다.
음.
그런데 이건 전혀 그 세균과 진균과 상관없는 그것에 대해서 알보칠을 바른다는 건 무슨 과학적인 rationale로 접근할 수 있겠느냐.
그렇죠. 저 얘기가 나올 줄 알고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아하, 좋아. 난 이렇게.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를 해서 자꾸 재발성이 됐을 때는 그건 다른 질병에 대항을 해봐야겠죠.
<laughs> 네. 다른 병을 의심하고 가봐야죠.
그러니까 한 번, 두 번으로 낫다.
음.
아, 그럼 그걸로 만족하되 여러 번 했을 때 안 될 때는 꼭 체크업을 해라 라고 저는 이제 얘기를 하죠.
음. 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알보칠의 사용용법을 찾아봤는데 이걸 원액 그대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네.
성인 같은 경우에는 증류수로 다섯 배 희석하고요.
음.
소아는 열 배 희석해서 사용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원액 그대로 사용하시면 안 되겠어요.
네, 근데 제가 그 인터넷에서 어, 본 글들, 예, 예시 글들을 보면 알보칠 원액을 바르고 아예 지져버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래요.
음,
환부를, 궤양을 아예 지져버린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 거의 베란다에서 뛰어내리는 것을 충동을 참는 정도로 그 아픔을 한번 딱 지나가고 난 다음에는 정말로 확연하게 금방 낫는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증류수에 다섯 배 내지 열 배 희석해서 쓰는 경우도 <laughs> 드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적용 시간은 계속 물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예.
음.
한 후 이제 뭐 헹궈낸다, 헹궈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보통 면봉 가지고 가더라고요. 환자분들이 어떻게 하냐니까 면봉에 묻혀가지고 막 소리 지르면서 대고 있죠.
네. 예. 원액을 네, 막 마루를 뛰어다니는 거죠, 거실을.
어.
근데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아픔이 가실 때까지.
우리 아픈 데 있으면 꼬집으면 덜 아프잖아요.
네.
그 꼬집으면 아픔 때문에.
<laughs> 어.
혹시 그런 부분 아닐까도 생각이 드는데, 저는 근데 일반적으로 원리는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 그 임원장이 얘기하는 것은 현실적인 얘기를 한 건데, 임원장도 이제 이게 서양의학이 접근하는 방법과는 맞지 않다는 건 임원장 자신이 서, 뭐 정말 잘 알고 있겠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균이, 균을 죽이는 약을 쓰는 것은 그 균이 확인된 다음에야 쓰는 게 저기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 경험적 예방적 항생제라는 개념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서양의학에서.
음, 음, 음.
그리고 그 이유는 우리 균에 이로운 균도 죽을 수 있다. 뭐
그런데 알보칠을 입안을 가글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면봉에 똑 묻혀서 아주 국소 부위에만 한번 지져버리고 그리고 그냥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유익균이 죽는다고 하더라도 딱 면봉 크기 정도의 부-, 면적만 유익균이 죽겠죠.
아무튼 그렇게 사용하시더라도
그렇죠. 어.
음.
뭐 그래서 좀,
물론 근데 거기에 뭐 해로운 균이 있다는 그 근거가 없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항생제, 진균제, 곰팡이약 그러면 이런 것들은 전문약품으로 해놓는 게 항상 이제 뭐냐면 잘못 쓴 약은 내성균을 더 양산하는 게 있습니다.
네. 근데 확률상, 확률상. 음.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항생제를 쓰는 게 빨리 나을지는 모르지만, 물론 이건 뭐 논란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음. 네.
그러니까 항생제를 많이 사용했다고 내성균 자체가 느는 거는 것이냐에 대한 확실한 근거는 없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고, 하지만 그, 어, 항생제를 다루는 감염내과 선생님들은 그런 근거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음.
근데
그러면 여기서 질문 하나. 만약에 내가 구내염이 걸렸다. 그 구내 궤양이 생겼다. 그러면 피부과를 가나요?
이거 두 군데가 있는데요. 이비인후과에서도 보고요. 치과에서도 보는 겁니다.
아, 그래요?
음, 다 봅니다.
저는 주로 이비인후과를 갔어요.
예.
이비인후과, 치과.
예.
<laughs> 피부과는 아니고요. 점막은 피부 아닙니까?
근데 모르겠어요. 피부과 선생님들 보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거의 피부과 안 가는데요.
좀 생소하네요.
예.
네.
네, 혹시 피부과 선생님 만약 보신다면 나중에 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이비인후과 갑니다. 이비인후과.
저희가.
예. 그리고 또 하나. 만약에 이비인후과나 추-, 치과 선생님이 이 구내염을 보면 어? 이거는 바이러스성인데 내지는 면역 질환으로 오는 건데 그냥 일반적인 구내염 아닌데 라고 딱 알 수 있나요?
없죠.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어, 아까 얘기한 대로 반복성을 좀 보고요. 그리고 궤양의 상태를 보고요.
네. 아, 그럼 너무 늘어지잖아. 그 고통이 너무 길어지잖아. 알보칠 한 벌로 딱 지지고 <laughs> 넘어가는.
음.
아니, 제, 제가 왜 자꾸 이렇게 강한 표현을 쓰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게 철학의 문제예요. 어, 철학의 문제예요.
아무튼 알보칠을 제 의견과 다르게 알보칠을 뭐 일반 의약품으로 지정되어 있으니까 사용하시더라도
예.
네.
증류수로 다섯 배, 소아의 경우 열 배로 희석한, 희석해라 쓰는 게 용법이니까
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하고 바랍니다. 예.
예. 어, 우리 장모님하고 아내 되시는 분 건강 상담 해드리다가 알보칠 얘기로 이렇게 넘어가서 꽤 많이 <laughs> 시간이 흘렀네요. 아, 참, 이 출산하신 지 사 년 정도 되셨대요, 아내분이. 염소 엑기스, 막 홍삼즙 이런 거 먹어도 건강이 나아지지 않는다고 하는데 피곤해서 통증이 더 심하게 느껴지는 이 정도까지 됐는데 어떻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음. 그러니까 뭐 보약이라는 게요.
예.
뭐 보약이라는 개념, 아까 얘기한 대로 정상, 몸의 정상적인 세포들을 더 활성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는 보약, 그 다음에 뭐 기를 보충해준다고 하는 보약, 그 다음에 몸 컨디션이 올라가는 이런 여러 가지 보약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음. 음. 네.
한의학적으로는 뭐 보약 계통이 뭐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요.
음.
여러 가지가 있고, 어떤 분들은 치료제가 보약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치료를 하게 되면 이게 좋아지면서 그게 보약이 된다라고 <laughs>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
그래서 보약이라는 게 단순히 홍삼, 뭐 흑염소 이런 것들을 이제 몸에 좋다고 보약 형태로 먹지만 그게 전혀 안 맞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보약 계통을 선택을 하실 때 잘 안 된다 내가 그러면 어, 정확하게 자기 몸에 부족한 기능, 장기별로 부족한 기능을 보충해주는 그런 형태의 좀 섬세한 보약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아. 네. 음. 음, 네. 섬세한 보약, 자기 몸에 맞는 보약을 위해서라도 한 번쯤은 한의원에 내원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저는 흑염소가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예, 먹으면, 예, 예, 먹어봤, 예, 먹어봤는데,
흑염소, 아니, 저, 그, 임 원장님 본인? 흑염소 보통 여성분한테 쓰지 않나요?
아니요. 저는 먹어봤는데 괜찮아요. 어, 막, 잠 네 시간 자고 막 뛰어다니고 막 그랬습니다.
어.
그 임원장이 먹는 흑염소는 되게 되게 비싼 흑염소예요. <laughs> 정말 정말 비싼 흑염소.
아, 뭐 격, 격리해서 특별한 그
평, 예. 네, 대단한 뭐, 그러니까,
음.
사료로 키우는 흑염소?
예, 제 월급으로는 도저히 어, 그 먹을 수 없는.
어, 본인의 몸으로 임상 실험을 하고 계신 건가요?
아니, 나 이제, 저희 부친이 뭐 이렇게 실험을 한다고 흑염소를 키우는데, 내가 먹지도 못하는 인삼을 먹고 자라요, 그 흑염소는.
특수 흑염소? 네. 네. 음.
인삼에 뭐 이런 여러 가지 독성 성분이 좀 있는 걸 먹고 중화를 시키게 만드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유황 성분을 사람 몸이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염소 같은 거에 유황 성분을 좀 섞고 인삼도 섞고 약을 섞어가지고 한 오 년을 키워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와.
얼마나 비싸겠어요. 제, 먹은 퍼, 예, 퍼먹은 인삼값만 해도 얼마겠어요.
재료만 해도 얼만데. <laughs> 염소가 먹은 인삼값만 해도 얼마겠어요.
음, 그래서 그걸 제가 부친이 먹는데 좀 뺏어 먹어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음. 펄펄 날았어요. 아주 그냥 펄펄.
예.
네, 그렇군요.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천식이 아주 심했잖아요.
예.
꼬마 때. 집에, 음?
까칠한 성격이었군요.
천식 까치? 아유, 천식 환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 다 같은
죄송합니다.
어.
이건 아, 이거 완전 죄송합니다.
명예훼손으로. 네.
제가 어, 김소원 선배의 국한에서 얘기한다는 게 일반화의 오류를 범했습니다.
<laughs> 아니, 그것도 지금 <laughs> 명예훼손이. 나만하게 묻어난 사람이 없어요.
아우, 많은 천식 환자분들께 어, 심심한 사과를 드립니다.
네, 나만하게 묻어난 사람이 없어. 여튼 그 에피소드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천식으로 많이 고생하던 꼬마 때 저희 아버지가 저희 화장실 목욕탕에 그 오리를 키우셨어요. 새끼 오리를.
음.
그래서 무슨 약초도 먹이고 유황도 먹이고 그랬다고 해요.
음.
그러고 난 다음에 오리가 점점 점점 커서 깃털이 날만 하니까 어느 날 왜 젤, 젤리뽀가 젤리뽀처럼 생긴 빨간 선지를 가져오셨어요. 그게 오리 피였던 거예요.
음.
오리 생피.
음.
그거를 먹이더라고요. 제가 천식을 좀 이렇게 좀 좋게.
음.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효과를 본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도 먹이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현대의학에서는 어, 천식 있을 때 오리피를 권장하진 않습니다.
네.
않죠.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권장하지 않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저를 이제 임상실험 <laughs> 예, 대상자로 삼은 거죠.
저희는 그러니까 이제 한의학적인 개념에서 그렇게 처방을 할 수는 있겠지만 서양의학에서는 이제 천식과 관련해서는 어, 그 상태에 따라 증상에 따라 어, 정확한 약 그리고 스프레이 같은 게 잘 구비되어 있고, 그리고 천식은 그래도 우리 현대의학이 많이 잘 컨트롤하는
네. 음. 네.
하고, 예,
그럼요.
질환이라고 저는
맞아요. 예.
네, 예, 맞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생피 먹는 분들 꽤 있잖아요.
아, 조심해야 돼요.
녹용에서 그 딱 자르면 피 나오는 걸 해가지고 뭐 한 컵씩 먹고 이런 건 있는데, 그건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음, 음. 조심해야 돼요.
저도 한의를 하지만 그런 생피를 먹을 때 한번 그 혈액에 있는 균들을 한번 현미경을 한번 보시고 나면 두 번 다시 먹고 싶은 생각이 없을 거예요.
음. 오리피는 괜찮았을까요?
아니에요. 그 균이 많았을 거예요.
그 우리 아버지 왜 나한테 먹으라고 그랬지?
네.
예.
근데 그런 피를 먹는 문화는 사실 상당히 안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의학적으로.
그러게요. 예. 제가 잘 버텨냈으니 망정이니. 아...
그리고 피를 많이 마시는 생활권의 문화 중에서는 뭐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톡소플라즈마 곤디라는 기생충 감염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laughs> 음. 네. 그렇군요. 우리 아버지 어떻게든지 그 변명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저희 집안에 천식 환자들이 많아요. 제 외사촌도 천식 환자였는데 저희 외사촌은 음.
근데 아버님은 한의사시니까 한의학적인 처방의 근거에 따라서 하셨, 하셨을 테니까 그걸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죠.
음.
그러니까 이건 한의학적이니까 그건 아니고요.
네. 네.
어, 그거는 이제 분명히 김소원 선배 아버님은 한의사십니다.
조금
국가에서 면허를 준. 그래서 한의학적 관점에서 처방을 하신 거니까.
네. 아, 몇 안 되는 석사 출신 한의사예요.
예.
음.
예. 근데 이 외사촌, 그 남자 사촌 같은 경우는 현대의학의 도움을 받아서 계속해서 천식 치료를 했어요.
<laughs>
왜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그 흡입기 있잖아요.
네.
스프레이.
음.
네.
그게 보통 아 그게 뭐다 스테로이드
네.
네.
제제 들어가 있는, 네, 그것도 여전히 아직까지 쓰고 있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완치가 됐고 그 사촌은 아직까지 그 스프레이를 사용하고 남자인데
음. 그 사촌은 거의 피를 먹었나요?
아니죠. 그, 그 모르겠어요.
아, 그 차이가 나는 건가요? 어, 아, 그래요.
예, 거위 아니고 오리긴 한데요. 네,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그 저 의료의 그 바다는 매우 깊고도 넓어서 신비롭다는 거. 이렇게 대충 마무리하고 <laughs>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너무 돼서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음.
여러분 여러 가지 얘기 한번 드려봤어요.